몰라도 되는 지식을 알려주는 잡식대 교수입니다. 오늘은 소개팅에서 남자가 싫어하는 여자의 행동 다섯 가지. 일. 휴대폰만 보는 태도. 대화 중 계속 알림 확인, 메시지 답장을 우선하는 행동. 나랑 만날 마음이 없구나라는 최악의 신호입니다. 이. 무표정 리액션이 없다. 질문을 해도 네 뭐 단답에 웃지도 호응도 없는 행동. 소개팅이 아니라 면접장에 온 기분을 느끼게 해요. 삼. 조건과 스펙만 따지는 질문만 한다. 연봉, 차, 집, 직업 등급부터 물어보고 집은 어디? 자가예요? 사람이 아니라 조건만 본다고 느껴지겠죠. 사. 다른 남자와 계속 비교하는 행동. 내 친구 남친은, 내 전남친은. 이건 매력의 문제라기보다 인성의 문제로 판단돼요. 오. 당연히 계산은 남자가 하겠지? 소개팅은 두 사람이 만나러 온 동등한 자리예요. 당연히 남자가 계산을 하는 것은 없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해 주실 거죠?